이거 봐라! 이거 봐라!
동탄
어린이 천문대. 안녕하세요. 동탄어린이천문대 잠만보쌤.
꼬북쌤,
동글쌤!
쭈꾸미쌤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우리 선생님들은 새해가 되면 뭐가 생각나세요? 동글쌤은?
저는 나이 먹는 게 생각이 나요.
나이가 몇 살이신데요?
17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우리 꼬북쌤은요?
저는 세뱃돈 생각나요.
우와, 세뱃돈 많이 받으시나봐요.
이제 줘야죠.
<laughs> 잠만보쌤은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떡국이요.
떡국 많이 드시죠?
적당히 먹어요.
적당히 드세요?
예.
더 많이 드시지 않으세요?
그만하죠.
네, 알았어요. 저는 이제 이런 것들도 생각나지만 여기 있는 이제 윷놀이도 생각이 납니다. 새해가 되면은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윷놀이를 하잖아요.
박수 치는데요.
아, 네. 그래서 선생님들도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윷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기존 윷놀이랑 규칙은 똑같아요?
우리가 할 거는 미션 윷놀이에요.
미션 윷놀이요?
미션 윷놀이요?
미션 윷놀이는요, 기존 윷놀이와 똑같아요. 다만 미션 칸에 걸리면 특별한 미션을 해야 합니다. 또 미션을 실패하면 팀이 불리해질 수도 있어요.
특별한 미션은 어떤 거죠?
미션은 저도 몰라요. 우리 친구들의 댓글 중에서 뽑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미션이 뽑힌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증정한답니다. 여기서 팁! 선생님들이 준비할 수 있고 천문대에서 가능한 미션을 댓글로 달아주어야 되겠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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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재밌겠죠?
네, 더 재미있어지려면 우리 친구들의 참여가 중요하겠네요. 네, 그러면 이 영상 댓글에 재미있는 아이디어 많이 올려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안녕!